기계도 가끔은 전원을 꺼줘야 해. 안 그러면 부품이 노후되거나 심하면 과부하에 걸릴 수 있어. 사람도 마찬가지야. 그러니까 우리 쉬자. 히히, 이럴 줄 알고 크룸 쿠키를 숨겨놨지. 같이 먹자. 혹시 이네퍼 부른 건 아니지? 방금 저쪽에서 음악을 재생할 수 있는 신기한 장치를 봤어. 엄청 신기해. 얼핏 봐도 평범한 기계 장치랑은 구조가 다르더라니까. 분해해보고 싶다. 어라? 내 스패너가 어디 갔지? 나 같은 천재도 첫 기계를 만들 땐 제대로 완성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지 못해. 그치만 해보지 않으면 결과를 평생 알 수 없잖아? 그러니까 일단 해보는 거야. 조립과 분해를 몇 번이고 반복해도 괜찮아. 누가 알겠어? 그러다 보면 갑자기 성공할지?